여기는 인생이야기 스튜디오입니다. 오늘도 마음 편한 이야기 함께 나누겠습니다. 살다 보면 유난히 오래 마음에 남는 순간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이 마음에 걸렸지만 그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순간입니다. 그때는 그냥 넘겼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마음 한편에 남아 문득문득 떠오르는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참아왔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고 괜한 말 한마디로 분위기가 달라질까 조심스러웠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앞서기보다는 조용히 넘기는 것이 어른다운 태도라고 여겼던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안에는 관계를 생각하는 마음이 분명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상한 감정이 남습니다. 말하지 않았던 그날은 지나갔지만 마음은 그 자리에 멈춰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무 일 없던 하루처럼 지나갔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틈이 생겨갑니다. 사람의 관계에는 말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때 하지 못했던 말, 삼켜버린 감정, 정리되지 않은 마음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던 듯 했지만 마음만은 그렇지 않았던 순간들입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참는 일이 많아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언제나 편안함으로 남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침묵은 오히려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시간들 역시 각자의 방식으로 관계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다만 그 선택이 마음속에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는지 잠시 돌아보게 됩니다. 이제부터 그 이야기의 흐름을 차분히 이어가겠습니다. 어느 날 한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한 사람들이 둘러앉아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웃음도 오가고 안부를 묻는 말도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대화의 흐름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한 사람이 계속해서 자기 이야기만 이어갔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은 중간에 끊기기 일쑤였고 대화는 점점 한 방향으로만 흘러갔습니다. 옆에 앉아있던 사람은 불편함을 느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분위기를 흐릴까 조심스러웠고 그저 표정만 조금 굳어졌을 뿐입니다.
결국 그 모임은 어딘가 어색한 채로 끝났습니다. 누군가 크게 다툰 것도 아니었고 분명히 문제가 될 만한 말이 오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 모임은 조금씩 뜸해졌습니다. 말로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지나갔지만 마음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간격이 남아 있었습니다. 만약 그 자리에서 상대를 향해 날 선말이 던져졌다면 어땠을까요? 순간은 시원했을지 몰라도 그 말은 오래 남기 어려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은 자신이 지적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자연스럽게 마음을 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대화는 이어지기보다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말의 방향을 조금 달리하게 됩니다. 지금 대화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 자리가 어떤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는지를 차분히 짚어보는 방식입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한쪽으로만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나 지금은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담기 어려운 분위기라는 사실을 조용히 전하는 말입니다. 이런 표현은 누군가를 몰아붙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판단하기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함께 바라보게 할 뿐입니다. 이런 식의 말은 분위기를 서서히 바꾸어 놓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지를 가리기보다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함께 보게 합니다. 말은 전해졌지만 감정이 거칠게 남지는 않습니다. 조용했지만 외면하지 않았고 차분했지만 솔직함은 담겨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받아들이는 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말에 감정을 실으면 마음이 먼저 부딪히지만 상황을 전하면 생각이 먼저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가 대화의 방향을 바꿉니다. 상황을 바라보는 말은 대화를 싸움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같은 장면을 함께 바라보는 시간이 됩니다. 이것이 품위를 잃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숨기지 않는 첫 번째 방식입니다. 김영호 씨는 지인에게 조언을 건넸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며 조금 더 계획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지만 그 지인은 그 말을 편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관계는 어색해졌습니다. 영호 씨는 선뜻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도움을 주려 한 말이었는데 왜 오히려 거리가 생겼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말 속에서 자신의 삶이 평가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해도 이렇게 해야 한다는 표현이 담기는 순간 그 말은 조언보다 간섭처럼 들리기 쉽습니다. 그때부터 대화는 이어지기보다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말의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이 상대를 바꾸려는 시도로 들린다는 데 있습니다. 상대의 방식을 존중하기보다 내 방식이 더 낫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좋은 의도로 한 말도 관계에는 부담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이럴 때 말의 방향을 조금 바꿀 수 있습니다. 상대를 움직이려 하지 않고 나의 기준을 말하는 쪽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획을 세우는 편이 마음이 편하다고 말하거나 이런 방식이 나에게는 잘 맞는다고 전하는 식입니다. 그 말은 상대에게 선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는지를 보여줄 뿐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방식과 기준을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내 기준을 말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기준을 상대에게 따르라고 하는 순간 말은 부담이 됩니다. 조언과 간섭의 차이는 바로 이 지점에서 갈립니다. 독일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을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목적 그 자체로 대하라. 상대를 바꾸려는 말은 나의 기준에 맞추기 위한 대상으로 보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나의 기준을 말하는 태도는 상대를 하나의 독립된 존재로 인정하는 방식입니다. 그 차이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나의 기준을 말하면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라는 선이 생깁니다. 그 선은 상대를 밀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 역시 자신의 선을 그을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그 선들이 서로 존중될 때 관계는 무너지지 않고 이어집니다. 박상준 씨는 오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이번 모임에는 나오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한 설명도 덧붙이지 않은 짧은 한마디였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친구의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혹시 자신이 뭔가 실수한 건 아닐지, 괜히 불편하게 만든 건 아닐지 생각이 이어졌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까지 그 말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하지만 상준 씨에게는 다른 사정이 있었습니다. 요즘 들어 몸이 쉽게 지치고 잠도 제대로 들지 못해 잠시 쉬어야겠다고 마음먹었을 뿐이었습니다. 그 말을 길게 할 필요는 없다고 여겼고 결론만 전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유를 모를 때 마음을 가만히 두지 못합니다. 빈자리를 그냥 두지 않고 자신이 떠올릴 수 있는 생각으로 채웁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대부분 좋은 쪽보다는 불안한 쪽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괜히 서운해지고 괜히 거리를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빠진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 앞에 아무 맥락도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람은 이유를 알 수 없을 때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말보다 말 뒤에 숨은 뜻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말할 때 순서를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을 앞세우기보다 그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을 먼저 놓는 것입니다. 이유를 알게 되면 사람은 더 이상 혼자서 추측하지 않고 서운함 대신 이해가 생기며 의심 대신 상대방을 위한 걱정이 자리 잡습니다. 같은 결론이지만 느껴지는 온도는 전혀 달라집니다. 프랑스 철학자 시몬 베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은 가장 순수한 형태의 관대함이다. 이유를 설명하는 것은 상대에게 주의를 기울이는 행위입니다. 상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상대가 불안하지 않도록 상대를 배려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배려는 품위로 느껴집니다. 설명은 변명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마음을 조금 열어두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 위에서 관계는 다시 편안해집니다. 이명관 씨는 지인에게 답답한 마음을 참지 못하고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은 늘 그렇다며 절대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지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무슨 설명을 해도 소용없을 것 같았고 지금까지의 노력도 보이지 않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사이는 눈에 띄게 멀어졌습니다. 명관 씨에게도 악의는 없었습니다. 그저 답답한 마음을 표현했을 뿐이지만 그 말은 지인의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전하고 싶었던 뜻보다 말이 남긴 느낌이 더 크게 남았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한마디로 규정되는 순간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항상 그렇다는 말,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말은 지금의 모습뿐 아니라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함께 닫아버리는 말처럼 들립니다.
문제는 지적이 아니라 단정이었습니다. 지금의 모습을 말하는 것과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결정해버리는 말은 다릅니다. 항상, 절대, 원래라는 말은 대화를 이어가기보다는 그 자리에서 멈추게 만듭니다. 말의 결을 조금만 바꾸면 느낌은 전혀 달라집니다. 요즘 그런 모습이 자주 보인다고 말하거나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 같다고 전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지금의 상황만 조용히 놓아둘 뿐입니다. 여지를 남긴 말에는 마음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남습니다. 지금은 그렇지만 앞으로는 달라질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말 사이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능성은 상대를 몰아세우지 않고 스스로 돌아볼 여지를 줍니다. 독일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가능성의 존재다. 사람을 단정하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가능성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지를 남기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은 존중으로 느껴집니다. 여지를 남길수록 관계는 이어집니다. 단정하면 문이 닫히지만 여지를 남기면 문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열린 문 사이로 대화는 계속됩니다. 그 차이가 쌓일수록 관계는 끊어지기보다 이어집니다. 김민석 씨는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미안했고 관계가 어색해질까 걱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말을 조금 돌려서 꺼냈습니다. 아마도 어렵지 않을까 싶다며 상황을 좀 보고 다시 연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부드러웠지만 분명하지는 않았습니다. 상대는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상황이 나아지지는 않을지, 연락이 오지는 않을지 마음을 열어둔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고 기다림은 서운함으로 바뀌었습니다. 한편 민석 씨는 이미 거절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말은 꺼냈고 뜻도 전했다고 여겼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한 채 관계에는 어색한 공기가 남았습니다. 문제는 마음이 아니라 말이 흐려졌다는 데 있었습니다. 사람은 분명하지 않은 말을 들으면 스스로 희망을 붙입니다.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믿고 조금 더 기다려봅니다. 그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기대는 커지고 그 기대가 무너질 때 실망도 함께 커집니다.
여기서 문제는 거절이 아닌 애매하게 남겨진 거절입니다. 부드럽게 말하려다 상대를 기다리게 만드는 일 말입니다. 그 말은 상처를 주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다른 상처를 남깁니다. 이럴 때 말하는 방식만 살짝 달라져도 상황은 달라집니다. 돌려 말하기보다 짧고 분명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렵다는 말, 도와주기 힘들다는 표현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 말은 단호하지만 부담을 남기지 않습니다. 분명한 말은 상대를 더 빨리 움직이게 합니다. 다른 방법을 찾게 하고 다른 선택을 하게 합니다. 기다림이 사라지면 서운함도 함께 줄어듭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마르쿠스아우렐리우스는 진실을 말하되 그 말에 친절을 담으라고 했습니다. 분명함은 진실이고 부드러움은 배려입니다. 둘 중 하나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놓을 때 말은 가장 편안해집니다. 부드러움은 흐림이 아닙니다. 분명함은 냉정함도 아닙니다. 상대를 생각한 말은 돌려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따뜻할 수 있습니다. 품위 있는 말은 모호한 말이 아니라 명확하면서도 마음을 남기는 말입니다. 미진 씨는 오랫동안 마음속에 말을 쌓아두고 있었습니다. 작은 불편함들이 있었지만 그때그때 꺼내지는 않았습니다. 관계를 지키고 싶었고 괜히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넘긴 일들이 하나둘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주 사소한 계기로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늘 그렇다며, 맨날 그런 식이라며, 이제는 정말 지쳤다는 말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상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오는지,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쌓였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관계는 다시 돌아오기 어려운 지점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순간에 문제는 감정이 나온 것 자체가 아니라 그 감정이 나오기 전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데에 있습니다. 작은 불편함을 그때그때 건네지 않고 침묵으로만 넘겨왔던 시간이 문제였습니다. 침묵은 쌓이고 쌓인 침묵은 결국 한 번에 터집니다. 그리고 그 폭발은 관계를 감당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터지는 말투는 대부분 절제가 사라진 상태에서 나옵니다. 그 순간의 말에는 지금의 문제뿐 아니라 과거의 불만과 서운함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거칠어지고 상대는 공격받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아무리 옳은 이야기라 해도 그 방식이 날카로우면 품위는 남기 어렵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세네카는 분노를 짧은 광기라고 표현했습니다. 터지는 순간의 말은 잠깐의 해소를 주는 대신 오래 남는 상처를 남기기 쉽습니다. 그때는 시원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후회가 더 길게 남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쌓기 전에 아주 작은 불편함일 때 조심스럽게 꺼내는 말 한마디가 오히려 관계를 지켜줍니다. 조금 불편하다는 표현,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는 말은 싸움을 만들지 않습니다. 감정이 커지기 전에 길을 내주는 말입니다. 그렇게 나눈 말은 폭발로 이어지지 않으며 관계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품위는 참아내는 데서가 아니라 미리 나누는 데서 지켜집니다. 김정옥 씨는 말다툼 끝에 자기 말이 옳다는 것을 끝까지 증명해냈습니다. 차분했고 논리적이었고 틀린 부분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누가 봐도 그 정옥 씨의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숙였고 짧게 대화를 마쳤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다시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정옥 씨는 마음이 걸렸습니다. 맞는 말을 했는데 왜 관계는 끝나버렸는지 선뜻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틀렸다는 사실보다 눌렸다는 느낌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말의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이 자신을 어디에 세워두었는지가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논리로 밀어붙이는 말은 상대를 설득하기보다 아래에 두는 느낌을 남기기 쉽습니다. 그 순간 대화는 더 이상 설명할 이유도 말을 이어갈 힘도 함께 사라집니다. 틀렸다는 사실보다 존중받지 못했다는 감정이 먼저 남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기려는 마음이 말에 먼저 실렸다는 점입니다. 옳음을 증명하는 데에 집중하는 순간 대화는 나란히 걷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를 밀어내는 시간이 됩니다. 어른의 말은 상대를 이기는 게 아니라 함께 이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한 발 앞서 있음을 보여주는 말보다 같은 자리에 서 있으려는 말이 관계를 오래 붙잡아둡니다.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참으로 아는 사람은 굳이 드러내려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상대를 눌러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여유가 말에 묻어날 때 상대는 비로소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관계는 승패로 남지 않습니다. 누가 이겼는지가 아니라 누가 남았는지가 더 오래 기억됩니다. 때로는 맞는 말을 덜 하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더 나은 선택이 됩니다. 그 선택이 바로 어른의 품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말을 아끼며 살아온 시간들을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참아왔던 순간들, 말하지 못한 채 넘겨야 했던 장면들, 그 안에 담겨있던 마음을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때는 감정 대신 상황을 말하는 것이 대화를 훨씬 편안하게 만들었고, 어떤 때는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나의 기준을 조용히 전하는 말이 관계를 오래 지켜주었습니다. 결론을 앞세우기보다 그 말이 나오기까지의 사정을 함께 전했을 때 오해는 줄어들고 이해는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말 한마디에도 문을 닫는 방식이 있고 여지를 남기는 방식이 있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말하려다 오히려 상대를 기다리게 만드는 말보다 차분하면서도 분명한 말이 더 깊은 배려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살펴보았습니다. 반대로 오랫동안 쌓아둔 감정이 한 번에 터져나오는 말, 옳은 말로 상대를 눌러버리는 태도, 체념과 비꼬임이 섞인 표현들이 어떤 결과를 남기는지도 함께 보았습니다. 그 말들은 순간은 시원할 수 있지만 관계에는 오래 남는 흔적을 남기기 쉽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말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아니었습니다. 침묵 자체가 품위도 아니었고 강한 말이 솔직함도 아니었습니다. 관계를 깨지 않으면서도 나를 지킬 수 있는 방식이 있다는 점이 중요했습니다. 그동안 참아온 시간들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관계를 생각했고 사람을 아꼈고 쉽게 말하지 않으려 애썼던 흔적이었습니다. 그 자체로 충분히 성숙한 태도였습니다. 이제는 그 위에 조금 다른 선택을 더할 수 있습니다. 침묵도 아니고 공격도 아닌 세 번째 길을 택하는 일입니다. 품위를 지키면서도 해야 할 말은 남기는 길입니다. 그 길은 생각보다 멀지 않습니다. 말을 바꾸기보다 말하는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그 변화 속에서 관계는 더 단단해지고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편안해집니다. 품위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태도가 아니라 관계를 잃지 않으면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는 말입니다. 말하지 못했던 마음들이 조금이라도 정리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이야기 스튜디오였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오늘보다 조금 더 편안해지길 바랍니다.